5월 8일 토요일 왕을 찾아 떠나는 여행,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16장에서 18장입니다. 사울과 다윗 그리고 골리앗. 실패한 사울왕을 대신해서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이 16장의 내용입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미 사울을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드려야 하는 제사를 본인이 대신했을 때, 그리고 이기적 욕심에 따라 아말렉에 속한 제물을 진멸치 않았을 때에 교만과 불순종으로 인해 이미 하나님께 폐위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사울의 뒤를 이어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그런데요, 그 과정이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조금 이상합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잃게 되어 슬픔에 젖어 있었죠. 그런 모습을 본 하나님은 책망하시듯 사무엘을 불러내어 이새의 집으로 보내시는데, 문제는 사무엘이 사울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은 매우 인간적인 처세술입니다. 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4절을 보면 사무엘이 이새의 집을 찾았을 때에 성읍 장로들이 찾아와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보자마자 하는 질문이 평강을 위한 길입니까? 라고 물어봤던 것을 볼 때 이 갈등과 문제는 몇몇 사람만 알고 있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가 사울 왕의 폐위 분위기를 직감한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런 인간적인 처세술로 제사를 드리라, 그리고 그때 이새를 청해라 할 수 있는가 의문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있는 그대로 보고 해석하는 것이 올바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심하고 두려워하는 사무엘에게 또한 성읍 백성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만나게 되죠. 엘리압과 아비나답, 삼마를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이 바로 왕이다.
인간적인 안목으로 판단합니다. 그런데요, 아버지 이새도 인정하지 않았던 막내 다윗을 하나님은 정했습니다. 마음에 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게 합니다. 그런데요, 다윗을 소개하는 12절을 보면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다웠다. 하나님은 사무엘이 이새의 큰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을 볼 때는 그의 키와 용모를 보지 말라고 하셨는데 용모는 다윗도 뛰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도 합한 사람이고 외모 중심 사회도 인정받은 요즘 말로 하면 엄친아 출신입니다. 원어로 살펴보면 빛이 붉고 혈색이 좋다는 뜻이고 건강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눈이 빼어나다는 것은 총기가 있어 지혜롭게 보인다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런 호감형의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감동했고 반대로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악신이 들어가서 그를 번뇌하게 하는데 인류 최초의 뮤직 테라피가 소개됩니다. 신하들은 왕의 번뇌로 인해 미쳐가는 것을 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음악뿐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현대에 와서도 음악 테라피는 대체 의학적 치료법의 하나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지요. 하나님이 악신을 사울에게 두신 이유는 다윗 때문이었습니다. 언덕에서 양이나 치고 때로 가족에게 무시받던 다윗이 왕궁에 들어가서 왕을 만나고 제2대 왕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그의 음악적 재능이 필요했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와 비슷한 일들은 언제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때로 지금 조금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해도 나중을 위한 하나님의 큰 계획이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신뢰하는가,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으로 바라보는 빛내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17장은 사람과의 힘싸움이냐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이냐를 묵상하게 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골짜기를 두고 서로 대치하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요. 팬데믹으로 연기된 도쿄올림픽이 올해는 예정되어 있지요. 권투 경기나 태권도, 유도 경기에서 이 올림픽 열리면 우리가 보게 되는데 서로 치고박지는 않지만 때로 서로를 노려보며 가벼운 움직임으로 스텝만 가져갈 때가 있지요. 관중의 입장에서 보면 참 지겨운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상대 약점을 캐치하고 공격 타이밍을 잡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도 서로의 약점을 보고 대치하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아마 힘이 비등비등했기 때문에 대치하는 시간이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싸움을 도두는 장수 골리앗이 나타났습니다. 키는 3m 가까이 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호장비를 갖춘 거대한 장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언제까지 서로 쳐다보고 기다리기만 할 거냐? 가장 잘 싸우는 자가 서로 대표가 되어 1대1 일기토로 붙자. 지는 자는 그 민족이 지는 것으로 간주하고 서로의 종이 되는 것을 내기하자. 이렇게 아침마다 저녁마다 40일을 떠드는 것입니다. 이때 사울의 반응은 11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이 말을 듣고 크게 두려워하니라. 24절을 보면 군사들이 그 앞에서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최고의 장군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로 머리 크기 하나가 더 있었던 이스라엘의 골리앗이었습니다. 전쟁에서 늘 승리하였던 장수 출신의 왕이었죠. 하지만 이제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강함을 통해 자신의 권력을 누리려고 했던 그에게 더 강한 자가 나타난 것이죠. 힘으로 권세를 누리고 권력으로 힘을 얻는 방식의 한계를 전투를 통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이 한계치에 다다랐을 때 마지막으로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 세 가지 상을 겁니다. 많은 재물, 두 번째는 세금 면제, 마지막으로 딸을 주어 내가 그를 사위를 삼겠다 라고 해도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 어린아이 하나가 전장에 보입니다. 전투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형들의 도시락을 가져다 주고 아버지에게 그들의 안부를 전하기 위한 메신저 역할을 하기 위한 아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소리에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받고 거룩한 분노를 품은 다윗은 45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힘, 권력, 권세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양을 지키면서 사자나 곰 앞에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의지했습니다. 47절이 결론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렇습니다. 구원은, 능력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이 시대의 달라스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에게도 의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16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치료하기 위해 music therapist로 궁정에 들어갔을 때 이미 사울과 안면이 있었을 텐데 왜 17장 골리앗과의 전투에서는 사울이 다윗을 처음 보듯이 대할까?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질문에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울이 악신이 들렸을 때에, 사울이 악신이 들었을 때만 악기를 연주하는 다윗을 만나게 되었다고 가정한다면 악신에 대한 반응 증상이 18장 10절에 보면 정신없이 떠들어댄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는 경우에 사람을 잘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것이다. 또는 정신없이 혼잣말을 하는 경우는 의학계에서는 불안의 증상으로 망상이나 환청, 환각에 의한 반응이라고 합니다. 악신이 심할 때 그 상황과 인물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죠. 두 번째 가정은 왕이 악신이 들렸을 때 아마도 병상에 누워있고 그 앞에는 장막이나 천으로 가려져 있을 것이다. 왜요? 궁전 사람들이 왕의 흉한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하지는 않았을까? 또한 건물 구조상으로 아마도 다윗은 조금 멀리서 연주했을 거다. 그랬기 때문에 때로 만났지만 보지는 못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바이블 프로젝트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스스로 성경을 읽으면서 모든 의문에 답을 찾지 못하더라도 합리적인 질문을 통해서 성경을 이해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깊은 묵상을 통해서 반복적인 단어와 강조되는 문구를 찾아보시고 인물을 서로 대조함으로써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알아가는 바이블 프로젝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16장과 17장을 중심으로 가이드를 드렸습니다. 골리앗과 대결하는 다윗의 믿음과 용기는 성경에서 분명하게 드러나죠. 하지만 그 장면이 있기까지 블레셋을 두려워하는 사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 막내 동생에게 화를 내는 형들의 모습, 다윗과 골리앗을 허락하는 그 전투를 허락하는 사울의 심정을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나에게 임할 때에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빛내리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